설마 불안해서 지금 뭐 진보 채널 다 이렇게 다니고 계시는 건 아니죠?
그런 건 아닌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지난 주말까지 저쪽 조사는 자기들이 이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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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쪽 조사는 약간 진다. 이런 거였어요.
음.
근데 이준석이가 8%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는 저쪽 조사는
음.
음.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였어.
음.
음.
어쨌든 조금 뒤지고 있었다. 지난 주말까지.
음. 지난 주말까지.
월요일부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이 당내 분위기는 저기는 앞서고 있잖아요.
음.
네.
음.
너무 불안해.
장난 아니던데?
어.
우리는 지고 있잖아?
어.
어.
하나도 안 불안해.
나 어.
왠지 이길 것 같은. 선대위도 그래요 지금. 희한하게 그렇다니까.
근데 우리가 흔히 뭐 확증편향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음.
이게 정신승리하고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한쪽으로는 꼭 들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런 기분 가졌다가 박근혜한테 졌잖아.
어.
그렇죠. 예.
예.
아니 그래서 제가 2012년에 그런 걸 겪으면서 느낀 게 한쪽 이야기만 들으면 안 되겠다
음.
네.
싶어서 뭐 저희 보수 커뮤니티도 가서 그것도 쳐다보고 막 뭐 이러는 건데 지금 우리가 분위기가 나쁘지 않고 월요일부터는 골든크로스 가능성도 있고 뭐 이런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샤이가 분명히 존재한다 하는
음. 음. 음.
음.
거고 그동안 여론조사에서 가장 안 잡혔던 계층이 2030 여성표입니다.
네.
맞아요. 일단 전화를 안 받아 이분들은.
그러니까 남성이 300명 응답하면 여성은 100명밖에 응답 안 했어요.
음.
그래서 여론조사 애들이 그걸 보정을 이렇게 했다고.
음.
근데 보정 제대로 안 됐을 것이다. 그리고 늘 말씀드렸습니다만 여성표는 늦게 반응합니다.
음. 신중하게 끝까지 보고.
그렇지. 또 이슈에 늦어.
어. 아, 아,
음.
2030 애들은 늘 온라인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아. 예.
굉장히 이슈에 빨라요.
다른 거 하면서도 온라인 채널 하나 켜놓고 보고 있지.
어.
그리고 여론조사에 굉장히 응답을 빨리 하고.
음.
근데 여성들은 굉장히 느리다.
음.
음.
게다가 아까 우리 후보의 특성상 예전처럼 문재인 노무현처럼 확 지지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쉽지 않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조사 딱 붙었었잖아요.
네.
그러면 숨은 여성표가 작동할 수 있겠다.
어디로 갈
음. 음.
아 그건 이재명한테 오죠.
것이냐 결국엔 그 표고. 음.
윤석열한테 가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이준석의 패착인데 이준석이 그냥 갈라치기 하지 않고
음.
음.
2030 남성들을 위한 정책만 이렇게 냈으면은
음.
음.
아마 우리가 굉장히 어려워졌을 거예요.
음.
저쪽을 차별하지 않고.
음.
근데 이준석은 끝까지 여성을 차별화했거든.
음.
그게 뭐냐면 펨코 특정 사이트만 바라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양쪽을 다 봐야 되는데 한쪽만 바라봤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음.
음.
벌어졌거든요. 인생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마찬가지인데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반작용이 천천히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고민한 것처럼 나 이거 내가 맞을까?
음.
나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해가면서 양쪽을 보는 게 아니라 확신을 갖고 그냥
음.
그렇죠.
한쪽만 들여다본 거구나.
한쪽만 봤으니까.
음음. 음. 이준석 머릿속에는 그런 계산이 있었을 거야.
근데
어차피 2030 여자들은 판판이 갈라져가지고 자기 정치적인 의사도 표현 잘 안 하고 확실히 내가 똘똘 뭉쳐가지고 가지고 가기에는 남자들 쪽이 편하고.
그렇지.
음.
근데 이런 건 있어요. 그 메갈이나 radical을 신봉하는 사람들은 여자분들 중에서 잘 없어요. 거의 소수야.
그쵸, 사실은 맞아요.
음.
그런데 이준석 같은 사람은 그게 다인 줄 알고 있거든.
그치. 그게 문제지.
그게 아니야. 굉장히 소수예요.
근데 그게 진짜면 왜 이렇게 폭이 좁은 시각을 가지고 있지?
음.
아니 메가를 그게 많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나? 근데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 특정 사이트만 보면 그게 여성은 다 그걸 대변하는 것이 보인다니까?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형 나도 걸작선 처음 만들고 처음 구독자 20만 넘어가고 이랬을 때는 세상 사람이 다 나 아는 줄 알았어.
그래서 그렇게 싸가지가 없었구나.
<laughs> 다 아무도 몰라.
근데 뭐 우리가 이번 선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 선거가 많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집권하더라도 근데 2030 남성들이 이런 식으로 그냥 버려두면 안 돼요. 그네들이 왜 실망했고 그네들이 왜 민주당이 떠나가지고 압도적으로 문재인 찍었던 사람들이 지금 왜 떠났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다음 선거가 있으니까.
그건 분명히 챙겨야죠.
왜냐면 제가 노무현 당선되고 나서 야, 앞으로는 민주당이 한 50년 집권하겠구나 이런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때도 60대 이상은 무조건 한나라당이었거든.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근데 2030, 40, 50은 다 민주당이었다고요.
무지성지지였지. 음.
맞아, 맞아.
근데 인구 편차상 우리가 60대 훨씬 많아서 졌어.
음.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시간이 20년, 30년 지난다. 그럼 20이 40 되고 50 되잖아요.
음.
야, 그럼 우리가 이기겠다. 잉?
무조건 다.
그런데 그 지난 재보궐 때 확 돌아섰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네.
음.
그걸 한번 우리가 판단해봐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은 이기기 위해서 뭐 1번 남, 2번 남 하기도 합니다만 그거를 선거 끝날 때까지 계속 갖고 가면 안 돼요.
음. 아, 그러면 안 되지.
미래를 위해서라도.
음.
그렇게 안 되고 여성표가 숨겨져 있다라는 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일이고, 우리 연령층이 여기도 거의 40, 50이 대다수 아닙니까?
아직 이제 30대 섭해요.
그러니까 대다수라고.
<laughs>
전체 유권자 중에 40, 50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예.
네, 그건 인구 비율 제일 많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기대를 좀 해보자라고 하는 거고, 또 사전투표율이 높았던 것은 어쨌든 민주당이 조금 유리합니다.
음. 음.
그거는 이번에는 양쪽 다 결집했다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민주당이 유리하다,
음.
그래도 민주당이 유리해요.
그래도
그래도 유리하다고 봐요?
그럼요.
민주당이 유리하지.
당연하죠. 그래도 민주당이 유리합니다.
그래요?